드라마에서 튀어나온 백마탄 왕자, 그게 바로 나야. 천구백구십칠 년작 다른 네 가슴에라는 드라마였지. 너의 사랑만이 이 세상.
헤어지길 정말 잘했다.
넌 어디서 나왔어? 아, 거기. 그건 아마 네가 나오면서 생겨난 복제본일 테고 진짜는 차미호한테 있겠지? 그리고 그건 아마 깨져 있을 거야.
그걸 네가 어떻게?
이건 오래된 게임의 규칙. 간절한 소망과 한 세계가 깨지는 순간이 만날 때 나타나지 너와 나 같은 존재.
너와 나 같은?
이건 오래된 옛날 이야기. 가련한 남자가 사랑받길 원했지. 다른 삶을 원했지. 마치 드라마 속 주인공처럼 이게 나였으면, 이게 나였으면, 이게 나였으면. 그는 티비를 깨버렸어. 그래, 이해해. 누군들 안 그렇겠어? 완벽한 삶을, 모두가 부러워할 삶을 원하는 건 바로 본능이지. 마치 지금의 차미호처럼.
잠깐만. 아니, 그럼 너한테도 차미호 같은 존재가 있다는 거야? 지금 어딨어?
여기.
옛날 티비?
이건 오래된 게임의 규칙. 공고 직전에도 나오는 이야기. 아, 이거 아니지. 에휴, 반드시 찾아온다, 내 소중한 BIBle. Anyway, 이건 뻔해도 중요한 이야기. Listen, 진짜냐 가짜냐는 중요하지 않아. 세상이라는 땅에 잘 뿌리 내리는 게 중요해. 진짜 꽃은 시들어 죽어버리고 가짜 꽃은 꼿꼿이 서 있는다면 하나만 남으면 그게 바로 꽃. 진짜냐 가짜냐 누가 따져. Follow the rule, follow the rule. 살아남는 게 중요해. Follow the rule, follow the rule.
받는 게 중요해. 난 그렇게 살아남고 그는 그렇게 사라져. 너에게도 기회는 있어.
기회?
넌 아직은 지푸라기 인형, 사람이 되지 못한 피노키오. 하지만 네가 남는다면 그녀는 사라지고 너만 남는다면.
나만 남는다고?
그래, 너만이. 게다가 영원히 살 수 있어.
필요 없다.
뭐?
영원? 나 지금이 딱 좋아. 내가 얼마 전에 뱀파이어가 나온 영화를 봤거든? 근데 영원히 사는 거 그거 영 별로 같던데? 할 얘기 다 했지? 카톡 차단할게.
<laughs> 지금이 딱 좋아. 웃기지 마.
그렇게 전형적인 악역처럼 웃지 말아줄래?
그래, 악역! 우리는 악역이 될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야.
<laughs> 나 주인공이야.
정신 차려. 아무리 찌질해 보여도 주인공은 차미호 걔야. 넌 먼지처럼 사라지거나 독하게 영원히 살아남거나 둘 중 하나라고.
먼지처럼 사라져?
음.
내가?
아, 아야, 또 늘어났어. 못 믿겠으면 가서 차미호 핸드폰을 보면 돼. 지금쯤 깨진 액정이 다시 붙고 있을걸. 문이 닫히고 꿈에서 깨고 네가 사라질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뜻이지.
사라질 시간?
그래. 하지만 이 세계가 완전히 닫히기 직전에 선택의 기회가 와. 그때 차미호가 바라는 자식이 바로 너이기만 하면 돼.
차미호가 바라는 자식? 이런 날 좋아한다고? 하지만 그대도 곧 나한테 실망할 거야. 아니, 나 같은 건 점점 잊고 차미를 더 좋아하게 될지도 몰라. 걘 이미 내가 되고 싶어.
그래. 그런 게 얼마나 쉬워.
나만 남는다고? 내가 잊혀져? 난 그렇게 살아남고 그댄 그렇게 사라져. 난 이렇게 숨은 채로 어느새 점점 사라져. 나에게 온 기회를 잡아 멀어져 가는 나를 잡아.
너에게 온 기회를 잡아.
난 그저 follow the rule, follow the rule. 하지만 사라지고 싶진 않아. Follow the rule, follow the rule. 나 역시 사라지고 싶지 않아. 다시 세상에 나가면 아플까? 다시 세상을 잃으면 끝일까? 내 세상, 내 하루, 내가 느끼는 모든 것들 놓칠 순 없어.
그러니 follow the Follow the rule. 게임의 룰을 따라 Follow the rule, follow the rule. 경쟁에서 이겨 시민족만 살아남는 이 게임에 도전장을 던져.
모두가 완벽한 날 원할 거야. 누구나 두려워도 다 살잖아. 사라지지 않는 인생은 어떨까. 나 다시 살아보고 싶어. 이 세상에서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차미호로.
Follow the rule, follow the rule.
너도 날 원하잖아.
Follow the rule, follow the rule.
피하기만 할 수는 없어.
Follow the rule, follow the rule.
게임에 뛰어들어 Follow the rule. 게임의 규칙을 따라 Follow the rule.